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서함원입니다. 이사를 왔고 저희 집인데 조명을 좀 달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뭐 화면에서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노란색 조명인데 너무 어둡습니다. 너무 안 좋고 너무 오래된 조명이고, 제가 뭐 작업을 할 때마다 조명 때문에 매번 뭐 이렇게 조명을 설치해 가지고 하는 것도 너무 한계가 있고, 그래서 downlight를 그냥 달아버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3층 지금 지붕인데 여기 이렇게 네 군데 다 downlight를 박을 거거든요. 이 지붕 위로 올라가 가지고 제가 작업을 할 겁니다. 저희 집 조명 공사를 제가 지금 다 하고 있거든요. 전기 공사를. 네, 스마트하고 다 해가지고 지금 여기도 보면 흔적들이 지금 남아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다 스마트. 알렉사, turn off the light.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걸 지금 다 만들고 있는데 하나하나 제가 다 바꿔가고 있는데, 이제 요거 조명을 달 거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이쪽으로 올라갈 겁니다. 굉장히 힘들고 고된 작업이 될 건데 가봅시다. 필요한 건 주머니에 넣고 봅시다. 스터드 위로 이 석고보드는 밟지 마세요. 웬만하면 위험하니까. 지금 우리의 목표가 어디냐면은 저 안이에요. 저 안. 저기서 전기를 끌어올 건데, 이게 밑에서 구멍을 뚫고 넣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는데, 지금 보면은 위에 공간이 이렇게 넓잖아요. 근데 일단은 벽에서 연결된 전기 전선을 찾아가지고 뚫어주는 게 우선이라 저기 저 안쪽에 저기부터 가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데 보면 튀어나와 있는 못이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절대 아무 생각 없이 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거 보면 다 지붕에서 튀어나와 있는 못들이거든요. 이런 거 지금 보시면 이거 다 못이에요. 위에 박혀있는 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You can knock me down, but I'll find a way. She said you don't know. She said you don't know. This is what you want if you wanna go.
I left it go and let it breathe. I'll be waiting here, you see. I don't know if everything will be alright. Sometimes you gotta let go, 'cause I gotta let you go.
기다려, 기다려. 가고 있어. 봤어? 다 당길 수 있어?
Eyes wide, tongue tied, midnight. You can say all that you want, but you and I were meant for this. You know, sometimes we hide behind this illusion that we're done. Oh, please see that you're wrong in this. I don't fall in love 'cause I'm here tonight. I don't wanna say it, but it just feels right. I took a pill just to pass the time. I wanna stay at the back of your mind. I'm saying it all fine, don't get me wrong, but I'm done with these games. But I'll hold on to faith. You and I
됐어? 선 당겨!
it's not too late. Just show little face this time.
된 것 같아, 내 생각엔. 고생했다. 조명을 잘 달았습니다. 잘 달고 나서 이렇게 이쁘고 밝은 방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떤 촬영을 하더라도 굉장히 문제없이 무난하게 잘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원래 4개짜리 구형 스위치가 달려 있었는데 원래 가장 왼쪽 스위치가 팬 스위치, 그 다음 세 번째가 팬의 라이트 스위치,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일반 저 아울렛 스위치, 그 다음 첫 번째가 이쪽에 있는 조명 3way 스위치였거든요. 근데 이거를 팬 스위치하고 팬 라이트를 두 개를 합쳐버렸어요. 스마트 조명 보면 요즘 다 하나의 기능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쪽 갱을 막아버리고 벽을 뚫어서 drywall을 조금 조각을 넣어서 막아버리고 compound 바른 다음에 sanding을 했습니다. 이제 페인트 칠만 해놓으면 되는 상태고 모든 설치를 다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밝아졌고 이렇게 좋아졌어요. 그리고 제가 이쪽에서 이제 전기 아울렛 선을 연결을 했는데 스위치 상에서 연결을 하기에는 이쪽 위쪽 공간이 옷장 closet이 있어서 적합하지 않아서 이쪽 아울렛에서 직접 바로 전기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살짝 뚫어놓은 흔적이 보이죠? 안에 이제 전기 연결을 안전하고 완벽하게 하고 drywall로 막은 다음에 compound 바르고 sanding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중간에 살짝 구멍을 내서 전기를 위로 끌어올리고 그다음에 벽을 다시 drywall과 그다음에 부착지로 막은 다음에 compound 발라서 sanding을 해놓은 상태. 그리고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Compound 발라서 다 sanding을 해놓고 벽을 막아놨습니다. 지금 보면 되게 티가 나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다가 한 번 더 sanding 해주고 지금 여기 위쪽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sanding을 해야 돼요. 여기만 한 번 더 sanding하고 페인트 칠을 하면은 완벽하게 처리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밝아졌고요. 너무 너무 좋지 않나요? 너무? 한국인은 아무래도 <laughs> 밝은 데 살아야 되는 거예요. 너무 좋아졌어요. 자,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Alexa, turn off the light. Alexa, turn on the light. Alexa, turn on the desk light. Alexa, turn off the desk light. Alexa, turn on the fan. 오, 팬 잘 돌아가죠. 스마트까지. Alexa, stop the fan. Alexa, turn on the bed light. Alexa, turn off the bed light. 네, 이렇게 해서 3층 방이 완벽하게 공사가 되었습니다. 우, 너무 뿌듯해요. 이 조명 다는 일이 진짜 쉬운 일이 아닌데, 야, 1층, 2층 작업하면서 고생하고 마지막 3층의 클라이맥스를 잘 마무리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제 페인트 칠만 하면 끝나는 일들이라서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